희망의 눈빛, 행복한 미소, 힘찬 오늘. 우리는 명확한 목표로 더 넓고 밝은 내일을 열어갑니다. 삼일상업고등학교의 오늘이란 행복을 만들어가는 꿈의 시작입니다. 꿈이 시작되는 곳 삼일상업고등학교는 이알피 비즈니스 특성화 고등학교 및 세무회계와 소프트웨어 개발 도제학교로 현장 맞춤식 교육을 실시하고 있으며, 이런 노력을 통해 경기도 특성화고 취업률 일 위, 중소기업 특성화 인력 양성사업 십일 년 연속 선정에 탁월한 성과를 만들어가고 있으며, 진학에 있어서도 경기도 최고의 높은 합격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또 삼일상업고등학교는 카페, 식당, 휴게실 등 학생을 위한 복지시설로 학생들의 학업부터 휴식까지 알차게 책임지고 있습니다. 꿈의 첫걸음, 취업 명문학교, 바로 삼일상업고등학교입니다. 이알피 경영과는 전국 유일 이알피 특성화과로 공공기관 취업에 최적화된 엔씨에스 기반의 best practice 교육과정과 이알피를 중심으로 한 마케팅, 전자상거래 등 기업이 먼저 찾는 전문성을 갖춘 경영 분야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세무행정과는 세무, 회계, 행정 분야의 지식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다양한 산업의 기업 경영에 필요한 세무, 회계 컨설팅을 제공할 수 있는 엔씨에스 현장 실무 능력을 갖춘 전문 인력을 양성합니다. 금융 비즈니스과는 글로벌 경쟁 시대의 금융 전문가에게 필요한 전문 지식 및 능력을 함양하여 변화하는 환경에 능동적으로 대응하는 창조적이고 종합적인 금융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아이티 경영과는 아이티와 경영을 융합한 프로그래밍, 스마트 자동화 운영, 사물 인터넷 등 실무 위주의 교육과정 운영을 통하여 다양한 업무에 능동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창의적이고 융합적인 아이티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또 이천이십 년 신설 확정인 외식 경영과에서는 전문 외식 및 경영 전문 인재를 길러낼 뿐만 아니라 방과 후 수업을 통한 조리 관련 학점이 이수 가능합니다. 삼일상업고등학교의 특성화고 인성고 프로젝트에서는 분야별 학습과 전문 자격증 취득, 바른 인성 함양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다양한 분야의 진로 설계 및 인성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네, 삼일상업고등학교의 가장 큰 장점이자 전통은 선배와 후배 간의 교류가 활발하다는 것인데요. 저 또한 선배님들께 좋은 이야기를 많이 듣고 취업을 결정하게 되었으며 현재는 선배로서 후배들에게 좋은 이야기를 전해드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세무도제반이라 벌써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미리 취업한 선배님들이 해주시는 조언들이 정말 큰 힘이 돼요. 회사 준비부터 회사 생활까지 늘 많은 도움이 돼주시는 선배님들 사랑합니다.
이러한 학교와 학생들의 노력으로 삼일상업고등학교는 대한민국 최고의 공기업과 일류금융권의 졸업생들을 배출하고 있습니다. 이미 금융감독원, 한국은행, 한국예탁결제원, 한국자산관리공사 등 금융권과 엘에이치주택공사 등 우수 공기업의 그랜드슬램을 달성했으며 재직자 특별전형을 통해 많은 학생들이 진학의 푸른 꿈을 꾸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경기도 내 특성화고 최초 군부사관 양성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며 병역특례업체 취업 시 병역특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고삼이 되면 저를 비롯해서 많은 친구들이 자격증을 열다섯 개 이상은 취득하는 것 같아요. 특성화고라서 공부를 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우리 학교는 자격증 취득을 위해 방과 후에 각종 자격증 대비반을 운영하고 있어 많은 친구들이 참여하고 있어요. 또한 자율적으로 밤 열 시까지 이곳 비전룸에서 꿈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삼일상업고등학교에서는 학생들에게 다양한 체험의 기회를 통해 또 다른 성장의 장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특히 해오름제와 라온마당 등 학생들의 끼를 보여줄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학생에게 행복과 감동을 주는 학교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삼일상업고등학교는 천구백삼 년 개교한 기독교 학교의 역사와 숨결이 깃든 이알피 비즈니스 특성화고등학교입니다.
여러분들이 입학하여 적성에 맞는 꿈을 찾고 그 꿈을 이루도록 전 선생님들이 최선의 노력을 다해 도와주겠습니다. 현재 취업과 진학의 전국 선도학교로서 여러분들이 믿고 찾아준다면 영원한 마음의 고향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일에 도전하며 내 속에 희망을 발견합니다. 나의 재능, 나의 가능성, 이 모든 것을 펼칠 수 있는 학교. 내 인생 최고의 선택은 바로 삼일상업고등학교입니다.